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1월 24일 현재 장 중인데요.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아마 장을 마치고 나서 내일 휴일에 아마 이 영상을 보시게 될 거예요. 그런데 괜찮습니다. 휴일 끝나고 연휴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 참여하실 수 있도록 보너스 종목 그리고 매매 기법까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하셔서 수익 내시고요. 어제 들어오셨던 분들 그리고 오늘 오전에도 많이들 들어오셨는데, 자 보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되면 <clears throat> 연휴 기간 동안에 돈 많이 쓰실 거 아니에요. 그죠? 연휴 기간 동안에 돈 많이 쓰시니까 제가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거예요. 보너스 종목 어떤 거예요? 단기 20에서 30% 정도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보너스 종목을 하나 드릴 거고요. 이전에 나갔던 보너스 종목 뭐였어요? 이수페타시스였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지금 대응가 대비 50% 넘겼어요. 자, 여기서 인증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요거 보너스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2월서부터 요 좌측에 있는 방 보이시죠? 여기가 무료방인데 2월부터 여기에서 매매 기법을 여러분들께 강의를 무료로 해드릴 거예요. 매매 기법 강의. 그래서 제 차트 보시면은 항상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 차트 도대체 뭐냐. 그래서 아예 공개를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여러분 경제방송 출연할 당시에 경제방송에 출연할 때 매매기법 오픈하자라고 해서 PD가 계속 얘기했었는데 오픈 안 했었어요. 그런데 약속드린 대로 25년에는 여러분들께 매매기법 한 가지는 알려드린다 그랬죠? 그래서 그거 공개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체크하시고 메모하셔서 여러분들 매매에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요 옆에 방에서 진행되고 있는 것은 100% 뭐다? 무료다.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시면 되고요. 저는 200%, 300% <clears throat> 이런 거 자신 없어요. 뭐예요? 20%짜리 10개, 30%짜리 5개, 50%짜리 한 2개 정도. 요 정도는 제가 수익을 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은 다른 데 가시고요. 다른 데 가시고 요 정도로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단기로 대응하는 것들은 제가 좀 자신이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요 좌측에 있는 무료방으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여기 번호 있죠? 이 번호로 여러분들 뭐라고요? 보너스라고만 남겨주세요. 보너스.
보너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방 링크하고요. 그리고 뭐예요? 요 보너스 종목 요거 20에서 한 30% 정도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드릴 테니까 연휴 기간 동안에 돈 많이 쓰셨을 거 아니에요. 그거 조금이라도 메꿔 놓으시라고 보너스 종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살펴볼 섹터는요, 우주항공 섹터예요. 자, 우주항공 섹터인데, 자, 트럼프가 뭐라 그랬어요? 화성에다가 성조기를 꽂아놓고 싶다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주 패권, AI 섹터도 마찬가지지만 우주도 패권 다툼, 중국과의 패권 다툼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우주항공 관련되어 있는 주들이 상승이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요, <clears throat> 우리 언제예요? 솔리드 보세요. 솔리드. 솔리드 우리 지금 현재 대응가 대비 35% 넘었거든요. 이 방에서만 보실 수 있는 보너스 종목입니다. 이 방에서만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자, 보시면 여기 볼게요. 이렇게 우리 지금 수익 냈죠? 42%. 지금 더 올라갔어요. 42%. 언제 나갔어요? 1월 7일 날. 1월 7일 날 26,350원에서 보너스 종목으로 보내드렸던 종목들 다시 이 방에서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바로 또 수익을 또 냈고요. 요거 외에도 지금 계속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수익들 많이 내고 있습니다. 뭐였어요? 현대건설 바로 상승 나왔습니다. 바로 상승 나왔기 때문에 또 수익을 냈고요. 그리고 하나만 더 볼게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뭐가 있냐면, 자, 뭐 있어요? 바로 루미르였어요. 루미르 우주항공 섹터죠. 상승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우주항공 섹터에 대해서 한번 찾아볼 테니까요. 여러분들과 함께 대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솔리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참여하신 분들은 다들 수익 내고 있다. 오늘 오전에 들어간 무료주도 현재 3% 이상 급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은요, 요 영상 하단에 요 번호 있죠? 요 번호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 우주항공 관련주 살펴볼 테니까요. 연휴 잘 보내시고 그리고 함께 대응하셔서 수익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미리 말씀드릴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 꼭 잘 챙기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 우주항공 섹터 그리고 매매기법과 요 보너스 종목까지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주항공 관련 주로요. 제노코 가지고 왔어요. 제노코. 자, 여러분, 이 제노코는요, 어때요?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위성 제작 기술 기반으로 해서, 그죠? 얘네들이 위성통신 부품을 제조를 하고 있죠. 위성통신. 통신 부품이라고 할게요. 그냥요. 통신 부품을 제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얘네들이 위성의 탑재체 그리고 위성 운용국 사업까지 같이 하고 있죠. 운용국 사업을, 운영국이죠. 운용국. 운용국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애예요.
그게 바로 이 제노코라는 겁니다. 항공우주 섹터는요, 트럼프가 욕심을 내는 만큼, 트럼프가 지금 항공하고 조선 쪽 욕심을 엄청 내고 있고, 이번에 지금 5G, 6G, 그죠? 통신망 분야 쪽에 대해서도 초고속 통신망, 광케이블 관련되어 있는 그 이슈가 패권 다툼을 하겠다라고 해서 이 세 가지 섹터. 근데 얘네들이 어디랑 엮여 있다고요? 통신 부품하고도 엮여 있어요. 제노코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을 갖는데, 중요한 거는 아무리 좋은 종목이면 뭐하고 아무리 좋은 이슈면 뭐예요? 상단에, 상단에, 상단에 들어갑니까? 우리는 안 들어가죠? 어디에서 들어간다고요? 하단에, 하단에, 하단에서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미 큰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가 볼 때는요, 이거 해먹은 거 아니에요. 이거 매집입니다. 왜냐고요? 자, 모아왔으면 여기서 모아왔을 거 아니에요. 16,000원에 모아와가지고 6,000원 뛰기 한다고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말이 안 돼요. 그리고 얘네들이 400만 주짜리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260밖에 안 터졌어요. 반바퀴. 최소한 뭐 4바퀴 5바퀴는 돌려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반바퀴밖에 안 돌았어요. 자, 18,000원 잡혀요. 그러면 여러분들 연휴가 딱 끝나고 나시면 어떻게 될 거냐면, 얘가 지금 우상향으로 이렇게 추세를 돌려 세웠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에서 분명하게 다시금 상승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연휴 끝나고 나서 참여하셔서 함께 수익을 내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러한 종목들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항공섹터는요, 우주항공섹터는요, 반드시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별표 3개 해야 됩니다. 왜? 트럼프가 욕심을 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슈예요. 그리고 지금 굉장히 좋은 자리를 잘 만들어가고 있잖아요. 그죠? 자리를 굉장히 이쁘게 잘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대응을 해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놓치지 마시고 오셔서 함께 꼭 대응을 하시기를 바래요. 자, 함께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번호 있죠? 영상 하단에 요 번호로 보너스라고 보내주세요. 우리 매일 수익 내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가짜가 아니라니까요. 예. 이 방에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은요, 다 보시면서 지금 같이 매매 다 하고 계세요. 보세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는데, 이 방에서 오늘 오전에 AP위성 오늘 오전에 들어갔다니까요. 이게 보시면. 보세요. 그죠? 저 거짓말 안 한다니까요, 여러분. 8시 8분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오늘 바로 13%, 14% 지금 급등하고 있는데, 이렇게 무료로 여러분들도 수익 내실 수 있으시니까 어떻게 하시라고요? 하단에 있는 번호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단기 20에서 30% 수익 낼 수 있는 보너스 종목 보내드리고 무료방 링크 전달해 드릴 건데요. 이 무료방에 오시게 되면 요 매매기법 배우실 수 있어요. 요 매매기법, 요러한 자리 잡는 거예요. 요 자리, 그죠? 또 요 자리, 요런 자리들. 그래서 들어가면 수익 나는 거예요. 들어가면 수익.
들어가면 수익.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는 패턴입니다. 이거 놓치지 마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해서 함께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과연 어떤 보너스 종목인지 설명드릴 테니까요. 잘 들으시고 참여하셔서 수익 꼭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릴 테니까요. 잘 들으시고 10,000원도 좋고요. 50만 원도 좋고 100만 원도 좋습니다. 한번 담아보세요. 얼마만큼 수익 나는지, 지금서부터 어떤 종목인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할 매수와 목표가에서 전량 매도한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욕심내셔가지고 내가 뭐 50%, 얘가 우리가 매도하고 나서 50%를 가던 100%를 가던 200%를 가던 우리 거 아니에요. 우리는 얼마요? 딱 20%만 먹고 빠질 겁니다. 요거 수익 나고 나서 바로 또 종목 교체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뭐 욕심 부리지 마시고 20%에서 전량 매도예요. 아시겠죠? 20%에서 전량 매도한다라고 하는 점 반드시 기억해 놓으시고 있기를 바래요. 크게 욕심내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자, 우리 수익 낸 것들이에요. 제가 방송 출연했을 당시에 화면을 캡처를 해서 왔습니다. 저예요. 우리 계속해서 계속 수익 내고 있는데 최근 거 보여드리자면, 자, 보세요. 현대로템 우리 무료 텔레방에서 나간 거죠? 자, 들어가가지고 바로 수익 내고 있어요. 자, 더 이상 길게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갔어요. 언제예요? 12월 27일 날 추천주였고요. 그죠? 다음 거. 자, LG전자, 모델솔루션, ICTK 이렇게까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아, 그래서 다 수익 냈던 거예요. 보너스 종목으로 나간 종목들이에요. 모델솔루션하고 ICTK 같은 경우에는. LG전자는 대형주잖아요. 그죠? 우리 고액자산가 분들이 따라하시기에 좋게끔 아주 좋은 자리 왔을 때 추천을 드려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 그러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현재 진행되고 있는 조금 전에 보셨겠지만 무료방이죠. 무료 텔레방이에요. 얼마든지 여러분들 참여하시면 여러분들도 이 방에 들어오셔서 함께 하실 수 있어요. 이 방에다가 인증 계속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HLB 이노베이션 언제 들어갔죠? 요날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바로 수익 났고요. 휴마시스 1880원에서 들어갔습니다. 바로 수익 나죠. 그죠? 휴마시스도 가자라고 말씀드리잖아요. 형지 INC, VI 말씀드리잖아요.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이 참여만 하셔도 무료주로 계속해서 수익 내실 수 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어때요? 제가 주변 시장 상황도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 종목 가져다가 대응 전략 포인트까지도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어요. 이것만 보셔도요. 여러분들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시는 데는 어려움이 없으실 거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보너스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희귀질환 치료제예요. 희귀질환 치료제인데 최소 제가 볼 때에는 이만큼은 갈 거라 이거예요. 근데 우리는 몇 프로만 먹고 빠진다? 20%만 먹고 빠질 겁니다. 다른 종목도 할 거니까요. 자, 희귀질환 치료제인데 25년에 금리 인하가 4회에서 2회로 변경 정도가 되었죠. 아직 결정난 건 아니지만 금리 인하 수혜까지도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최근에 당뇨 비만 치료제들이 굉장히 개발이 앞서는 가운데 이 희귀질환 치료제도 반드시 집중을 해야 되는 섹터이고 종목이다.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 현재요, 글로벌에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희귀질환 치료제 시장의 급성장세를 보이고 있어요. 요거는 정식 TV 내용에서 뉴스에서 발췌해온 화면입니다. 자, 신약 후보물질 개발을 하고 임상 속도에 어마어마하게 투자하고 속도를 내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왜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다들 개발을 못해서 안달이냐? 자, 여기 나와 있어요. 만성질환에 비해서 경쟁이 치열하지 않고요. 개발에 만약에 성공을 하게 되면은 독점적인 입지를 구축할 수가 있다. 그리고 처방전이 늘어나겠죠. 그죠? 그러면서 높은 이익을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위고비라던가 이런 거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죠? 지금 비만 치료제 이러한 것들 보시게 되면은 아, 그래서 너희들이 그렇게 희귀질환 치료제를 개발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구나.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 이전서부터 희귀질환 치료제는 개발이 되고 있었다. 자, 보시면은요. 우리나라 희귀질환 치료제 유병인과 환자 수가 2만 명 이하인 질환이 대상이에요. 그래서 미 FDA에서 희귀의약품을 지정하는 우리나라 약물들이 있었어요. 우리나라 약물들이 있었는데 요거를 보시라는 게 아니라 뭐예요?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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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고 있다. 계속해서 희귀의약품의 비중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이슈들은요 크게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이 종목 무조건 담아 놓으셔야 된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를 봤더니 희귀질환 치료제 개발이 활기를 띄우고 있다. 한미약품도 그렇고, 그죠? 뭐 메드팩토, 지아이노베이션, 파멥신, 종근당도 그렇고 여러 가지 국내 바이오 기업들이 FDA에다가 뭐예요? 희귀의약품 지정을 계속 요구하고 있다. 그만큼 계속적으로 뭐하고 있다고요? 연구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요, 여러분 놓치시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요. 아시겠죠? 최근에 총 이 승인 받은 건수를 볼게요. 글로벌 희귀질환 치료제 시장에서요. 얘네들이 계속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940건, 1720건이었던 게 2550건.
여러분, 이렇게까지 지금 많은 시장에서 어떻게 하고 있다? 투자를 하고 있고 개발을 하고 있는데, 자, 22년 기준입니다. 요때 통계는 22년 것까지밖에 없어요. 22년 상반기에 FDA에서 신약 승인을 총 16건을 받았는데, 총 16건을 받았는데 뭐예요? 절반이 희귀질환 치료제였다. 여러분, 이렇다라고 하면요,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FDA에서 신약을 승인을 해줬는데 이만큼을 해줬는데 이만큼 중에 이 절반이 요만큼 요 절반이 뭐예요? 다 희귀질환 치료제였다라는 거예요. 신속 심사 승인이라고 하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승인을 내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정보력이 더해지고요. 그 정보력을 가져다가 기술적 분석을 해야 돼요. 왜? 그 안에도 세력들이 들어가 있어서 돈이 들어가 있을 테니까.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는 거예요. 1200%. 어? 이때 여러분 하이드로 2,500원이었고 금양이 25,000원이었어요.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꼴랑 100만 원, 200만 원만 사셔도 이렇게 수익이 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요. 큰 욕심 내지 마시고요. 50만 원만 사도 되고 100만 원만 사도 된다. 아니면 10,000원만 한번 사보세요. 몇 프로 가는지 추억으로 간직하십시오. 그러한 종목, 보너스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거 잘 보세요, 여러분. 바이오 창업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뭐예요? 신성장 4.0, 그죠? 개발 계획서 중에 일부를 발췌해 온 거예요. 바이오 혁신 계속해서 투자해 나가겠다. 그죠? 바이오 랩허브 구축 언제예요? 계속적으로 얼마를 투자를 해 나가겠다. 지금 계속 투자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이래서 이 하이드로 리튬이 코리아 SE였잖아요. 그죠? 이거를 여러분 우리가 함께 대응을 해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낸 거예요. 이렇게 여기 보세요. 여기. 이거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 종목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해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이요. 10,000원만 사보세요. 네, 2730-6256입니다. 2730-6256번으로 문자 보너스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보내드릴게요. 근데 다만 욕심은 크게 부리지 마셔라. 그냥 20%만 먹고 빠지자. 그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는 거는 20%다. 20%만 먹고 빠지자 이거예요. 왜? 종목이 요거 하나가 아니거든요. 계속 있으니까 가는 종목들만 빠르게 빠르게 교체하면 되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100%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요 종목 보너스 종목 받으시면은 조금만이라도 한번 담아놔 보세요. 아시겠죠? 분명히 여러분들도 큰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2730-6256이에요. 요 번호로 지금 바로 보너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하고요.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링크하고 보너스 종목을 같이 보내드릴 테니 오셔서 여러분들 오셔갖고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으세요. 아시겠죠? 오셔서 한번 참여해 보시기 바래요. 자, 우리 텔레방에서 인증 나오는 것들, 그죠? 단 하나도 거짓이 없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요 보너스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 돼요. 지금 영상 멈춰 놓으시고 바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 이게 제자리에 저거든요. 노트북까지 갖다 놓고 아주 그냥 매일같이 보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예전에 우리 카톡방 운영했을 때죠. 그죠? 이거 여러분들이 다 인증 보내주신 거예요. 수익 내신 분들이. 여러분 참여만 하셔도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으시다. 그리고 여기 보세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내주신단 말이에요. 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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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너스 이렇게 보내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이분들한테 일괄적으로 싹 해서 보너스 종목하고 아까 우리 보셨던 텔레방 링크를 함께 넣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참여하셔서 꼭 받아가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만 받아가실 수 있겠죠? 그죠? 축하드립니다. 수익 나면은 인증자료만 좀 보내주세요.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어가는 원포인트 이박사였습니다.